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는 지난 주차에 처음 IT 종합 설계라고 하는 과목은 어떻게 운영하고 또 어떻게 수행할지 한 학기 동안 그 계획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 시작이 반이라고 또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 IT 종합 설계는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에 좀 신경을 많이 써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다뤄야 될 그런 과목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로 이제 마치기 때문에 이번 학기에 마침에 있어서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이 했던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들이 이런 과목을 통해서 해봐야지 우리 학교에서 여러분들을 공부했던 보람도 찾을 수 있고 또 의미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번 주차는 그래서 이제 시작을 막 하는 입장에서 우리 지난 학기에 배운 IT capstone design에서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냈던 거나 또 새로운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명쾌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차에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그 계획을 확실하게 세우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차에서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우리 IT 종합 설계의 그 사례 분석을 통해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 아이디어도 추가를 하고 또한 개선 사항이 있으면 개선 사항에 대해서 우리 제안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차에 여러분들이 각 팀별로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수행할 건지 모든 계획은 다 명쾌하게 세우시는 것이 이번 주차에 여러분들이 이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차는 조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조금 토의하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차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IT 종합설계 각 팀별로 사례 분석 및 개선 사항을 제안하는 또 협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별로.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 팀장 및 팀원을 좀 확정을 하고요. 각 팀원들이 어떻게 이 IT 종합 설계를 성공적으로 할 건지 또 소감도 한번 들어보고 또 여러분들의 느낌도 각오도 한번 들어보고 그런 시간으로 해서 좀 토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팀별로 프로젝트 아이디어 회의를 좀 하겠습니다. 내가 여러분들한테 코치할 건 코치하고 여러분들이 협의할 건 협의하고 이렇게 해서 아이디어 회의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러면 어떻게 우리 IT 종합 설계를 어떻게 일정을 잡아서 어떤 방법으로 수행을 해서 이것을 성공적으로 마칠 건지, 그쵸? 그래서 우리 IT 종합 설계에 한 학기 동안 수행할 수 있는 일정을 여러분들이 협의하시고 또 그 일정을 여러분들이, 그쵸? 그 확정을 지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타 협의사항으로 여러분들이 애로사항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것이 고민되는 사항이다, 이런 것이 어렵다, 뭐 이런 것들을 좀 나눠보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토의를 하고 또 같이 그 협의를 하게 되면 좋은 아이디어, 그치? 그 다음에 좋은 생각 이런 것들이 떠오르기 때문에 쉽게 어떤 어려운 문제들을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어려운 사항들을 나한테 얘기를 해주면 내가 또 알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도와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도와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타 협의사항으로 애로사항이 뭔지 또 건의할 사항들이 뭔지 이런 것들을 우리 이번 사항에서 쭉 살펴봐서 또 계획을 세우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우리 IT 종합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기초를 다지는 거, 그죠? 출발을 하는 데서 준비 사항을 오늘 말끔하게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다 갖춰 놓으셔야 됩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뭐 조금 이제 변동이 있을 수도 있지만 오늘 지나면 조금 있는 프로젝트가 IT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 지난 학기 때 한 것이 좀 수정도 되고 또는 조원들에 따라서 또 대폭 수정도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오늘 협의를 할 건데, 자, 지난 학기 때 했던 우리 IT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를 한번 좀 살펴보고, 그래서 우리 1팀은 그죠? 웹사이트를 구축한다고 하는데 조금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리고 또 참신한 아이디어를 어떻게 여기다가 포함시켜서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오늘 협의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팀에서는 아두이노 음식물 쓰레기통을 제작한다고 했는데 조금 기존에 있는 제품보다 어떻게 차별을 할 건지, 또 어떻게 기능을 조금 더 개선할 건지 이런 것들을 좀 협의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 거고, 또 3팀은 USB 파일 암호화 시스템 제작인데 이것을 어떻게 조금 더 실용적으로 조금 차별화되게 조금 어떤 그 창의적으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오늘 협의를 하고, 또 애로사항이 뭐가 있는지, 또 건의사항이 뭐가 있는지, 또 팀끼리 협의할 사항들이 뭐가 있는지 이런 걸로 좀 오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4팀은 아카밤바 Storybook 제작을 한다고 했는데 과연 이것이 우리 프로젝트에 맞는지, 또는 또 이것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나, 그쵸? 새로운 어떤 그 방식, 기능 이런 것들을 어떻게 추구할 방안이 있을지 그런 것들을 오늘, 그치? 팀원들끼리 협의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5팀은 데일리 역사 시스템을 제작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데일리 역사 시스템을 어떻게 제작할 건지, 또 어떤 방향으로 할 건지 이런 골자와 방향, 목표 이런 것이 조금 뚜렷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늘 뚜렷하도록 모든 프로젝트가 명확하게 어떤 프로젝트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수행할 건지를 명확하게 계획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세워놓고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번 주차에 할 것은 이런 것들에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계획을 수립하는 시간, 그런 시간을 오늘 갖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이건 매주차 여러분들이 우리 IT 종합 설계를 하게 되면 팀별로 그 주차별 프로젝트를 어떻게 했는지, 무엇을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어떤 회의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수행일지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다 점수에 들어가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일지를 여러분들이 작성하셔야 되는데 잠깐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일지 작성 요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일지는 양식을 내가 우리 이러닝 시스템의 과제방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럼 팀원별로 팀장이 또는 팀원의 한 명이 이 일지를 작성해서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오늘 수업 중에 작성이 완료되면 올려놓으셔도 되고, 수업 중간에 작성이 안 되면, 그쵸? 이번 주까지 금요일까지 여러분들이 작성해서 올려놓으시면 되고, 이 작성한 걸 토대로 다음 주에 다시 한번 간단히 팀별로 미팅을 하고 또 시작을 할 겁니다. 계속해서 이 수행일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계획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 수행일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세히 여러분들 잘 쓰셔야 돼요. 그래서 각 팀원 매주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일지를 주어진 양식에 따라서 올려드린다 그랬죠? 1페이지 또는 그 양식이 부족하면 두 번째 페이지에다 써도 돼요. 페이지를 늘려서 두 페이지 정도 또는 그 이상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되겠고, 요 작성된 수행일지는 다음 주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내가 이 수행일지를 보면서 여러분들 팀끼리 필요한 팀이 있다면 팀끼리 다시 여러분들이, 그쵸? 실시간 화상회의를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각 팀은 작성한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일지를 매주 담당 교수와 진도사항을 보고하기 위한 미팅 때 제출을 하여 검토를 받는 거예요. 이건 이제 다음 주에 우리 할 겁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일지는 그 다음 주에 그렇게 우리 회의를 계속 할 겁니다. 각 팀장은 검토 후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는 조금 그 학교 와서 이렇게 쓰는 건데 그게 아니니까 이제 돌려받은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 일지에 담당 교수의 지도사항을 기록해서 팀 프로젝트 파일 노트에 보관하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파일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학기 말에 이 프로젝트 수행 일지도 종합적으로 다시 제출해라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것도 학점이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각 팀원 매주, 그쵸, 주별 프로젝트 수행 일지를 철하여 보관해서 파일 노트를 프로젝트 보고서와 함께 담당 교수에 제출한다. 우리 학기 말에 여러분들 파일로 제출하라 그럴 겁니다. 뭐 철하는 게 아니고 파일로 제출을 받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프로젝트 수행 일지에 포함될 것은 매주 작성되는 프로젝트별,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 일지는 다음의 내용을 포함하도록 한다. 첫 번째, 이제 우리 양식을 보여줄 텐데, 지난 보고 기간 동안에 예정되었던 활동 내용들을 쓰시고 원래 예정된 활동 내용들을 나열하시면 됩니다. 자세하게 쓰셔야 돼요. 많이 많이 쓰셔야 이것도 성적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아시겠어요? 지난 보고 기간 동안에 실제 했던 활동, 그죠? 전체적인 지난주 활동 사항 개요, 각 팀별 작업 결과를 구체적으로 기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기간에 하기로 했던 활동 내용들, 팀 전체적인 예정 활동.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뭘 할 건지 계획도 쓰셔야 돼요. 또 이번 주, 오늘을 포함해서 이번 주에 할 내용들이 뭐 한 것이 뭐가 있는지 실적, 예정 이런 것들을 쓰셔야 돼요. 각 팀별로 예정된 활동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셔야 되고, 전체 진도에 비해서 현재 어디쯤 가고 있는지 진도표를 쓰셔서 100% 중에서 우리 뭐 10% 했다, 뭐 20% 했다 이렇게 그런 것들을 쓰시면 되고요. 지난 보고 기간 동안 발생한 문제점과 해결 방법도 자세히 기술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담당 교수를 지도를 받은 거와 뭐 카톡으로 연락을 받거나 지도받은 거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낱낱이 다 기록을 하셔야 되고, 담당 교수 미팅 후 지도 사항을 기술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 이러닝 시스템에 우리 과제방에 2주차 과제방에 그쵸? 주차별 프로젝트 수행 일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수행 일지는 이렇게 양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IT 종합설계 주차별 수행 일지. 이거는 매주차 쓰는 거죠, 여러분들. 팀 이름 쓰시고 여기 1팀, 팀 이름이 여러분들 정하세요. 팀 이름, 아시겠? 프로젝트 이름 말고 팀 이름 정하시면 되겠죠? 팀 이름 정하시고 작성한 날짜, 그 다음에 프로젝트명 쓰시면 뭐뭐뭐, 그치? 그 홈페이지 제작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팀 명단에서 팀장 이렇게 누구누구, 팀원 누구누구, 또 팀원 누구누구 이렇게. 그래서 이번 이것 주차에 협의해서 했던 사람들은 여기 다 이름을 쓰시고 거기다가 체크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IT 종합설계 주차별 수행 일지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참여하지 않은 학생은 체크하시면 안 되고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번 주, 오늘을 포함해서 이번 주차에 여러분들 할 내용, 할 거, 그치? 그리고 오늘 화요일로부터 금요일까지 할 거, 또는 오늘 한 거, 실적 쓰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 주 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하는 거. 그러니까 이번 주 수행할 내용들을, 수행한 내용들을 실적이에요. 자세히 쓰셔야 돼요. 뭐 했는지, 누구하고 무슨 토의를 했는지, 어떻게 제목을 정했는지, 그쵸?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일정, 그치? 프로젝트 명, 일정, 그치? 여러분들 회의한 내용들, 또 나랑 같이, 그쵸? 회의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뭘 했는지 빠짐없이 자세하게 기록하셔야 돼요.
자세하게 이거 성적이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무엇을 할 건지 이렇게 조금 개략적으로 해서 조금 이것도 자세하게 좀 발표해 놓으시고 다음 주에 할 내용들은 반드시 다음 주에 이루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100%, 여러분들이 목표가 100%라면 몇 프로 했는지 진도도 쓰시고, 여러분들 요 프로젝트는 빨리 완성을 하면 완성된 결과를, 그치, 여러분들이 발표를 하면 프로젝트가 해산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빨리 끝나면 뭐 10월 말에 끝나면 11월 동안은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출석이라든가 다른 사항들을 하시면 되는 거죠. 빨리 끝나면 빨리 끝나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나한테 건의사항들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치? 여러 가지 건의사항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쵸? 그런 건의사항 같은 거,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요. 그치? 종합설계를 성실히 수행했다 그래서 날짜 쓰시고 작성자 이렇게 쓰시고 이거 다시 이러닝 시스템의 과제방에 여러분들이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쵸? 그래서 이건 매주 내가 얘기를 하지 않아도 매주 여러분들 쓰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팀별로 실시간 화상 아이디어 회의를 하겠습니다. 1팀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다음 주에는 2팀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그쵸? 1팀부터 9시 30분부터 9시 50분, 20분 동안 팀별 미팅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화상, 줌의 화상 실시간 회의에 1팀만 남고 나머지는 나가셔야 되는 거고, 내가 다시 2팀을 초대를 하면 2팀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쵸? 10시부터 10시 20분까지. 또 3팀을 초대를 하면 10시 20분부터 40분까지 20분간입니다. 3팀을 초대하면 3팀이 들어오셔야 되고, 또 4팀을 초대하면 10시 40분부터 11시까지 회의를 하겠습니다. 5팀은 11시부터 12시 20분까지 팀별 아이디어 회의를 좀 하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어떤 팀이 조금 이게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 가지 마시고 오늘 화요일 날 9시부터 12시 50분까지 수업이 있는 거니까 집에서도 수업 받는 거는 학교 수업 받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팀별 해당 시간에 주어지는 URL로 여러분들이 접속하시기 바라고, 내가 팀별로 단체 카톡을 만들 겁니다. 나를 포함해서. 그럼 여러분들 잘 하고 있다가 내가 여러분들이 줌 화상회의 URL을 주면은 여러분들이 곧 시간에, 그쵸? 지체하지 마시고, 지체하면 또 다음 팀이 늦어지니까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시고, 그럼 각 팀별로 할 때, 그치? 팀별로 하는 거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각 팀별로 여러분들이 카톡이나 아니면 팀 화상 시스템을 이용해서 팀별로 여러분들이 회의를 하셔야 돼요. 또 팀별로 아이디어를 낸 거를 가지고 누가 무엇을 할 건지 그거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다다음 주에 우리가 이거 또 발표할 거거든요. 동영상으로. 그쵸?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거 자기 팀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IT 종합 설계 여러분들이 각자 어떤 일을 집에서 하셔야 돼요. 그쵸? 인터넷을 통해서, 그쵸? 그 사례도 한번 찾아보고 관련 오픈 소스가 있는데 좀 찾아보셔야 돼요. 또 여러분들이 그 자료 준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자료 준 거는 여러분들이 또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이 자료실에, 그치? 기획서 또 올려줄 거거든요. 그것도 여러분들이 검토해 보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쭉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화상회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1팀부터. 그쵸?